보다도 B로 건너가다가 스나이퍼 이진우에게 잡혔기 때문에 사실 숫자 교환이 안 된 거고. 이 아이.
이렇게 이번에는 근데 울산클랜 이번에는 B 쪽을 계속해서 빠르게 좀 공격하는 것이 잘 먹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진우가 이렇게 갑자기 터지면 모릅니다 오늘.
이진우.
예, 이진우가 원래 되게 에임이 좋은 편이에요.
이렇게. 네네네. 오, 김현석 하나! 하지만 이번에는 울산클랜
야, 근데 B2연구소는 이렇게 하면 어려워요.
이렇게. 손태현 그대로 막히고 하지만 김지훈 들어갑니다.
그 오늘 그 맵 소개 드릴 때도 설명드렸던 게 이거예요. 보통은 둘 셋으로 나눈다. 근데 보통 A를 두 명을 나눴을 때 전진 배치를 안 하고 방 안에서 기다리면 양각을 내주기 때문에 이거 골든벨을 치나요?
그렇죠. 야,
보고 계신 분들은 그게 제일 중요해요.
맞아요.
예,
선물 주나?
김희성이, 물론 김희성은 상대팀이기 때문에, 예, 김희성은 이겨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분명히 이건 좀 안티가 좀 늘어났죠.
박병고 잘했어요.
많은 팬 여러분들은 지금 박병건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네. 자, 박태영.
어? 어?
지금 여기 에임이 안 맞나요?
어?
자, 잠시. 자, 권찬.
박태영 집중해야죠.
오, 이렇게.
예.
아이고, 어려웠습니다. 어려웠어요.
네, 거의 울기 직전이었어요 지금은.
1대1 됐는데요. 1 됐는데요.
이게
야.